이번 시간에는 주어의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. 자, 그러면 주어라고 하는 건 무엇이야? 여러분들 주어라는 게 뭐지? 주어는 주체란 말이야, 주체. 행위, 행위를 하는 주체. 그러면 행위의 주체가 되기 때문에 행위라는 게 또 뭐야? 동사란 말이야. 가장 우리가 중요한 게 뭐라고 했지? 동사라고 했지. 자, 그러면 이 동사가 있는데 이 동사를 행하는 주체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야. 그러면 여기서 크게는 사람과 사물이 나올 수가 있겠다라는 건데, 자, 그러면 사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, 그래서 인칭 대명사 뭐 그런 것들을 쓰지. 자, 그 다음에 사물은 어, 뭘 사물이라고 그래? 동물도 사물이고, 이 사물에는 생물과 무생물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. 그러면 이제 생물과 무생물이 예, 있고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? 단어와 구와 절이 있다는 거야. 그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볼 것은 구와 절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 돼. 그냥 일반적인 주어는 단수냐 복수냐 이런 거 알 수 있잖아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볼 수 있는데 행위의 주체가 될 때 주어는 기본적으로 뭐가 된다는 거야? 이 주어라고 하는 것은 품사가 무조건 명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. 자, 그러면 이 명사가 됐을 때 첫 번째는 절로서 표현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엔 구로서 표현을 해줘야지 될 필요성이 있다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 절로서 표현된다는 건 뭐야? 접속사, 주어, 동사라는 말이지. 자, 그런데 구와 절, 이것은 무조건 단수야. 그러니까 여기다는 동사에 s 이렇게 붙어야 되겠지. 구와 절은 무조건 단수 취급한다는 거. 그러면 절은 이렇게 접속사, 주어, 동사. 또 접속사가 말고 뭐도 될 수 있어? 의문사도 될 수 있다라는 거야. 때로는 관계대명사가 나올 수도 있지. 그 다음에 또 복합관계사 뭐 이런 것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. 자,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절, 절이라는 건 뭐야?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진 거. 이게 뭘로 되는 거야? 접속사나 관계사, 의문사가 붙어서 뭐가 되는 거야? 명사, 형용사, 부사, 절이 될 수 있더라 라고 하는 거. 자, 그러면 이제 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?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지는 않지만 두 개 이상의 단어들이 결합되어 있는 것을 바로 구라고 한다. 그러면 이게 뭐가 있어? 흔히 말하기를 동사에다가 무언가 붙으면 동사가 아니다. 그럼 뭐가 되는 거야? 명사, 형용사, 부사. 그 중에 여기서 명사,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. 자, 그 다음에 ing에도 이렇게 뭐가 붙을 수 있다. 동사에도 ing가 붙을 수 있다. 그럼 이건 뭐야? 동사가 명사 됐다고 해가지고 동명사라고 하는 것이 되겠지. 그러면 이렇게 to부정사의 명사용법이나 동명사는 반드시 뭐밖에 안 된다고? 단수다. 이거를 알고 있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만 말했던 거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알 수 있어. 하지만 여기서 살짝 꼬여질 수 있다는 거야. 접속사냐, 관계사냐, 의문사냐 이런 부분들을 알고 있으면 된다는 거야. 어찌됐건 구와 절이 주어인 명사가 될 때는 항상 단수로만 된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. 그 부분들을 보면 되겠고, 자, 그러면 이제 주어에만 이런 게 들어가느냐? 아니야. 이게 동사 다음에 얘가 만약에 궁금해. 궁금하면 목적어라고 했지. 이 목적어 자리에도 여기에 있는 해당되는 것들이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. 주어와 목적어는 항상 뭐밖에 안 된다? 명사밖에 안 된다. 그러면 명사의 종류가 우선은 이렇게 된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지. 그러면 여기서 조심해줘야 될 건 뭐야? 접속사냐, 관계사냐. 우리가 관계사 내가 말을 했었었죠. What. What만 명사절이야. 나머지는 형용사절이야. 그러면 이렇게 접속사는 명사절, 부사절이 되는데 그 중에 여기서 명사절을 얘기했어. 그런데 관계사는 형용사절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어떻게 되는지를 조금 구분하는 거가 시험 문제가 나오겠지. 여기에서 밑줄을 치고 that이라는 것을 만약에 밑줄을 쳤다면 이게 접속사인가 관계사인가 물어보는 게 시험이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줘야 되겠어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서는 어, 구와 절의 형태가 뭐가 되는 거? 주어가 되는 거에서 알아봤으니까 이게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잘 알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